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월하. 이번엔 드디어 멘헤라플레시아 마지막 장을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꽃밭에서 아마 여기서 바람의 소리라고 입력하면 될 거예요. 떠라 떠라. 오마케 파트. 바람의 소리. 패스워드 바람의 소리. 두근두근. 바람의 소리가 들린다. 여기는 밖인가? 나는 드디어 밖으로 나온 건가? 짠. 주인공이 시간을 넘어서 온 건가? 눈을 떠. 아, 예쁜 하늘이 보이지? 아, 지긋지긋한 꽃들. 누구였더라 얘? 내 눈앞에는 푸른 하늘과 꽃밭이 펼쳐진다. 그렇지. 멋진 세계지? 이 세상은 무척이나 아름다워. 이것은 누군가를 위한 꽃밭이야. 한 사람 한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 핀 꽃이며 그런 꽃들의 모임 장소. 그건 당신을 위한 것일지도 모르고 나를 위한 것일지도 몰라. 어쩌면 다른 누군가. 너도 얀데레잖아. 당신도 꽃을 키워보는 게 좋아. 여기 꽃 안 좋잖아. 이 꽃씨는 키우는 사람에 따라서 전혀 다른 꽃을 피우거든. 당신이 키운 꽃은 어떤 빛깔을 띄우고 있으려나? 우리들은 언제나 독선적이고 언제나 박정하고 몇 가지 죄를 저지르고 죄를 저지른 것도 알아차리지 못한 채 폭력을 휘두르면 누군가 상처받는 것쯤은 알고 있는데, 폭언을 내뱉으면 누군가 상처받는 것쯤 알고 있는데 모두 알면서 모른 체를 한다. 죄를 늘리면 늘릴수록 그 영향으로부터 눈을 돌린다. 근데 이런 게임을 만드시나요? 개발자님? 자신을 가해자라는 걸 눈치채지 못하고. 맞다. 이 게임 누군가에겐 가해자가 될 수 있을 텐데요. 미사토, 당신도 알고 있지? 따따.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사랑해라는 사실조차 일그러지는 세계. 강렬하고 잔혹하며 불공평한 세계. 따, 따, 따.
응? 뭐야? 몽현의 꽃이 광기의 소용돌이의 중심을 피었다. 중심에 피었다. 사랑과 광기와 역기를 지닌 꽃은 슬플 정도로 아름답다. 내가 피운 꽃들은 여러가지 색으로 공포를 퍼뜨린다. 공포를 퍼뜨려. 이윽고 많은 이들의 꿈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하게 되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 여주인공이다. 이 세계가 아무리 강렬하더라도 여기에 말고는 살아있을 수 없으니까. 다 이상하게 자살했죠. 아, 자살. 이 세계가 아무리 잔혹하다 해도 있을 장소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빨간 애는 타살이긴 한데 죽여달라고 했으니까. 이 세계가 아무리 불공평해도 죽는 것은 용서받지 못하니까. 다 이상한 놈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썩은 땅에 뿌리 내려 지독한 꽃을 피우는 거다. 현세라는 밀림에 단 한 번밖에 피지 못할 것을. 따따따. 응? 끝이야? True End, 현세의 라플레시아. 이러 끝이야? 에? 에? 아니 설마. 에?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